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기초 튼튼반 음, 삼십일 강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삼십일 강, 삼십이 강 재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현재 십성 강의 여섯 번째, 다섯 번째네요. 어, 여섯 번째다. 비견겁재 세 강 했고요. 그 다음에 식신과 상관 두 강 했고요. 이제 재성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프린트물은 총 세 페이지가 나갈 거예요. 제가 강의 때 다 얘기 못하는 거는 그 프린트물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제가 좀 강의 자료를 넉넉하게 준비해 놓고 강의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의를 하다 중간에 필기하기 좀 그러니까 필기할 시간도 없고 강의 자료를 좀 많이 만들어 놔요. 그러다 보니까 언급 안 하고 지나가는 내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 말을 안 합니까가 아니라 추가로 좀 강의 자료를 넉넉하게 준비를 해왔다. 샘플들을. 샘플 이게 예시들인데 예시를 많이 준비했어도 이거 다 소개하지 않고 이 중에 몇 개들 시간이 좀 넉넉하면 소개하고, 샘플들도 많이 준비를 합니다만 이 중에 아마 몇 개를 이렇게 풀어드리게 될 거예요. 아, 이건 꼭 알아야겠다 그러면 제가 쉬는 시간에 질문을 받으니까 그때 질문을 해주세요. 자, 오늘 재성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게, 나 부자 될 수 있을까요? 나 언제 돈 벌어요? 자, 어떻게 하면 돈 벌 수 있나요? 자, 일 순위로 따지는 게 내 사주에 재성 있나 없나. 거기에서 이제 사주에 재성 없는 분들이 되게 많이 좌절을 하세요. 그래서 이 재성의 유무를 나의 재물과 돈복으로 바로 연관 지으시는 분들이 많죠. 원래 명리 기초에서는 대부분 그렇게 봐요. 근데 꼭 그런 건 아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재성이 하나도 없는데 부자는 뭘까요? 좀 그렇죠? 어, 저는 그 사람의 몸하고 많이 비유를 하는데, 사람의 몸에서 음식을 먹었을 때 에너지로 가장 빠르게 바뀌는 성분이 뭐냐면 당분이에요, 당분. 그래서 내 몸의 당 성분, 그러니까 등산하다 초콜릿을 먹기도 하고, 뭐, 저, 뭐 현기증 나서 쓰러지는 분 막 설탕물을 먹이기도 하고, 이 당 성분이라는 게 몸에서 즉각 가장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는 거고요. 남는 당들을 모아다가 지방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방은 에너지로 변환했다가 저장을 했다가 쓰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보통은 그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최소 열두 시간 이상 공복을 해야지 몸에서 지방을 녹여서 에너지로 쓰기 시작한다. 근데 그 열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으면은, 물만 먹으면, 음, 아무것도, 특히 당을 안 먹어야 돼, 당을. 열두 시간 동안 당을 안 먹으면은 몸에서는 야, 당이 안 들어오려나 보다. 어쩔 수 없다. 지방을 녹이자. 그러면 이제 살이 빠지죠. 어, 살이 예뻐질 수 있겠죠. 그거를 못 참고 아홉 시간 만에 맛있는 초콜릿을 먹었다. 그러면 몸에서 다시 또 열두 시간 동안 지방 녹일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배고픈 사람들은 한, 한 끼 굶으면 배고프죠. 한 여섯, 일곱 시간 지나면 배고프죠. 그러면 그래도 꾹 참고 버티면 열두 시간 후부터 몸에 있는 지방을 녹여서 쓰기 시작을 한다. 마치 이런 거죠. 당장 주머니에 현금이 있으면 현금을 쓰게 되는데 현금이 없으면은 문서화된 재산을 팔아야 돼. 근데 문서화된 재산을 팔려면 시간이 걸려. 하다못해 주식에 묻어놓은 돈을 찾으려고 그래도 한 이틀인가 삼 일 걸려. 주말 끼면 사 일 걸려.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우리 집이나 내 차를 팔려고 해도 뭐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시간이 걸리죠. 뭐 그런 거 같아요. 근데 음, 이런 거 있어요. 사람의 몸의 지방은 에너지를 매우 많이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단위 밀도당 매우 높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어서 쉽게 말해서 오늘 저녁에 라면을 먹고 싶은데요 라고 그러면 다이어트 하는 사람한테 야, 지금 네 몸에 라면 천이백 그릇 있어 이렇게 말하면 그게 맞는 거예요. 대체로 좀 덩치가 있고 지방이 있는 분은요, 내 몸속에 라면이 천 그릇 이상 들어있습니다. 좀 마르신 분들은 내 몸에 라면이 한 삼백 그릇에서 오백 그릇 정도 있습니다. 많이 비축하신 분은 심하게는 이천 그릇씩 가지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라면을 이천 개 안 먹어도 몸에 있는 지방 녹이면은 그 열량이 나옵니다. 자, 사주에서 재성이라는 것은 바로 에너지로 바꿔 쓸 수 있는 당분과 같고요. 그 다음에 바로 에너지로 바뀌기는 어렵지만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것은 인성입니다. 물론 그 외에 관성도 있고 비겁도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내 사주에 재성만 재산이고 인성이나 비겁이나 관성은 재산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부동자산과 유동자산이라고 보통 우리가 돈을 표현하는데, 부동자산, 흐름이 빠른 재물을 말하는 거고, 유동자산, 아니 죄송, 부동자산, 흐름이 고정되어 있는, 잘 안 팔리는, 현금화가 잘 안 되는, 보통 문서, 계약서, 뭐 증권 거래서, 뭐 한 삼 년 동안 못 찾는 무슨 장기 적금, 뭐 죽어야 받을 수 있는 보험, 뭐 이런 것들, 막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물려주시겠지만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뭐 선조의 땅, 뭐 이런 것들은 문서지만 가치가 되게 높은 편이고, 당장 내 주머니에 있는 현금. 근데 그러니까 십억을 재성으로 가져오려면 사과 박스로 저 봉고차 한 대 정도, 그죠? 다마스 한 대 가득 실어야 뭐 십억, 십몇억 나올 거예요. 근데 요만한 종이 문서 한 장이 만약에 강남 아파트 문서다. 그럼 요만한 종이 문서, 집 문서 하나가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그러니까 면, 이게 사람 몸에 지방 한 덩어리가 라면 몇십 그릇인데 이거를 직접 먹어서 에너지로 바꾸려면 라면으로 끓여 먹으려면 이만한 냄비에 하나를 가득 먹어야 한다. 재성은 바로바로 어, 교환할 수 있는 환급성이 강한 재물을 나타내는데 빨리 벌 수도 있지만 빨리 나갈 수도 있습니다. 사실 건강한 사람들은 이렇게 지방을 이만큼 찌어가지고 건강한 사람보다는 보통은 근육과 적당한 지방, 근육과 적당한 지방을 가진 사람이 건강하죠. 어떤 면에 그래서 원래 이 재성이 많은 부자는 살짝 안정성이 떨어지는 부자고, 여기에 좀 인성을 가미를 해서 문서화시킨 사람으로 치면은 지방에다가 근육까지 만들어 놓은, 원래 사람이 처음엔 당분을 찾고요. 당분이 들어올 때까지 뱃속에서는 배고파 배고파라는 가상의 신호를 보냅니다. 사실 안 먹어도 안 죽어요. 물은 먹어야 되지만 한 일주일 안 먹어도 사람은 안 죽습니다. 그 안에 있는 지방을 녹이면은. 그래서 원래 단식하시는 도사님들이 처음에 삼, 사일 정도만 배가 고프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배가 안 고픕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식 수행을, 금식을 딱 하시면은 뭐 한 달도 참아요. 그냥 그, 그 초연해집니다. 그냥 초연해져. 뭐 무리만 안 하면 몸에서. 자, 그래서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재산이다. 이게 재성입니다. 사주에 재성이 없다고 가난한가? 그런 거 아닙니다. 뭐 사주에 몸에 지방은 없는데 근육이 있는 사람들 있죠. 그 맨날 그 프로틴 먹고 막 근육 자랑하시는 분들은 지방이 거의 없죠. 근육으로만. 보통은 몸매 자랑하시는 분이 지방 자랑하나요? 근육 자랑하나요? 물론 지방이 너무 없어도 좀 문제이긴 한데 좀 울퉁불퉁하니까 좀 징그럽죠. 좀 지방이 좀 있어야, 특히 여성분들은 좀 적당한 지방이 있어야 그 또 아름다움으로 또 나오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재성은 사람 몸에 비유하자면 당분, 인성은 지방, 관성은 근육 정도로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가장 재물화하기 힘들지만 재물화하면은 대박인 십성이 바로 비견겁재입니다. 일명 사람이 재산이다. 재물화하기 어려워요. 여차하면 내 돈을 오히려 까먹습니다. 사람한테 투자를 하느라 돈을 들였는데 그게 성과를 거두게 되면 사람이 재산이다. 공자님은 장사를 했나요? 아니죠. 공자님은 사람 부자예요. 공자님은 본인이 의사가 아니고 사람을 못 고치고 정치를 하는 것도 아니지만 정치하는 사람이 나를 돕고 의사들이 나를 돕고 농사짓는 사람이 나를 돕고 부유한 상인들이 나를 도우니까 사람이 다 내 재산입니다. 내가 돈이 없고 부유하지 않고 땅이 없고 권력이 없어도 그걸 가진 사람들이 다 나, 내 옆에 붙었으니까. 그러니까 사주의 모든 에너지는 다 내가 재산으로 쓸 수 있는 거다. 난이도가 쉬우냐 난이도가 어려우냐의 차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사람이 당분을 많이 먹으면 무슨 병에 걸리냐 하면은 당뇨병에 걸립니다. 이 당뇨병이라는 게 몸에 당분을 많이 섭취를 하다 보니까 과도하게, 옛날에는 부자병이라 그랬어요. 옛날에 가난한 사람이 안 걸렸습니다. 옛날에 부자들이 걸렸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디서나 이, 이 당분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 당뇨병에 또 많이 걸리기도 합니다. 몸에 에너지, 당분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피해서 이 당분을 얼른 걷어가지고 인슐린이 이걸 지방으로 바꿔서 저장을 해야 되는데, 몸에 당분이 많으면서 세포한테 에너지를 주려고 하는데, 야 너무 과도해, 이제 그만 그만 이제 그만 하니까 몸에 당분, 에너지가 많이 돌아다니지만 몸이 흡수를 하지 못하는 현상이 나중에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몸에 당분이 있는데 왜 흡수를 못하니? 그 유명한 그 소설에 보면은 그 인력거 아저씨가 인력거를 마치고 맛있는 팥죽인가 설렁탕을 서로 사가지고 몸이 아픈 부인한테 데려다 놨더니 그만 죽었어, 부인이. 옛날에는 병원에도 돈이 없어서 병원에도 못 갔, 사회보장제도가 없었어. 부인이 죽었어. 이 맛있는 설렁탕을 사왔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그 장면으로 소설이 끝나죠. 사람 몸에 당분이 많은데 왜 흡수를 못하니? 다른 말로 이거를 세속에서 표현하자면 돈이 그렇게 많은데 왜 행복하지가 않니? 뭐 이런 거하고, 당뇨병이라는 게 풍요를 풍요로 느끼지 못하고 행복을 행복으로 느끼지 못하고 나는 불행해, 나는 외로워, 나는 괴로워 하는 그런 병이. 음. 예전에 한번 상담하신 분 중에 사백억 부자가 있었는데 수도권의 아파트, 알짜배기 아파트 이십 채 이상을 가지고 계신 분이셨는데, 아, 전 너무 불행해요. 아, 넌 너무 힘들어요. 난 왜 이렇게 사나요? 난 왜 이렇게 운이 없나요? 그래서 막 내, 내 안에 싸움이 났어. 지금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지? 장난하십니까? 막 내 안에 막 이 욕망이 막 참으로 사백억을 가지시고 뭐 남편도 없어요. 뭐 그냥 내 거야 다. 뭐 부모 돈도 아니야. 그냥 내 거야. 내 집이야. 근데 그분의 걱정은 대출금 갚아야 되고 세금 어마어마하게 내야 되고, 그렇죠? 뭐 세금이 몇천 단위로 나가겠죠. 뭐 매년 억 단위로 나갈 거야 아마 세금이. 왜냐하면 그 집 이십 채 중에 한 열대여섯 채는 내 돈 이제 다 갚았지만 아직도 대여섯 채는 지금 계속 대출을 내서 대출에 대출에 이제 그게 심해지면 갭투자인 거고, 근데 그분은 그냥 완전히 빚내가지고 하신 갭투자는 아니고 어, 자기 재산, 자기 자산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있고 삼십 퍼센트 정도 대출을 받으셨는데, 근데도 자긴 불행해. 당뇨병이에요, 그게. 당뇨병. 그러니까 오백만 원 주머니에 넣고 행복한 사람이 있고 오십억 가지고 있으면서 불행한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행복한 걸까? 오십억 가지고 불행한 사람? 사실 뭐 물론 극단적인 비유기는 한데 아무튼 그래요. 오늘 재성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재성에는 정재와 편재가 있습니다. 뭐 명리학에서는 십성을 뭐 길신, 흉신 이런 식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뭐 저는 그 좋다 나쁘다로 나, 나누는 개념 그냥 그렇게 나눴어. 그냥 어, 길신, 흉신. 근데 재성은 정재건 편재건 간에 둘 다 길신, 길신, 뭐 긍정적인 영향이 많다. 어, 근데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긍정적이고 장기적으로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게 이 재성이에요. 당장 오늘 밤 라면을 먹을 때는 괜찮은데 내일 아침에 체중계에 올라가면 비명을 지르고, 매일 밤 라면을 먹었는데 야식으로 라면을 먹었는데 한 몇 달 후에 체중계에 올라간다거나 몇 달 후에 뭔가 외모를 좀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 났는데 마음이 슬플 수도 있죠. 그럴 때는. 단기 쾌락, 장기 불행 뭐 이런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 재성은 그래서 잘 다뤄야 돼요. 재성 잘 다뤄야 돼. 재성을 다루려면 한마디로 말해서 그 사람 인격 수양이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 것을 소유하고 관리할 수 있는 거. 자, 그러면 사주에 재성이 들어있다라는 것은 뭔가 소유하고 관리하라는 미션이에요. 많이 있으면, 재성이 여러 개면 많이 소유하고 관리해보는 경험을 해보라. 다양하게 라는 거고, 정재 편재 돼 있으면 다양하게, 정재만 돼 있으면 정재를 중점적으로, 편재로만 여러 개면 편재를 여러 가지로 다루고 관리해보라 라는 뜻이에요. 요즘에는 이 재성을 화폐경제체제가 자리 잡은 요즘에는 이거를 보통 현금으로 많이 보고 재산으로 보지만 이제 크레딧으로 보죠. 돈으로 보죠. 근데 옛날 시대에는 화폐경제체제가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에는 오히려 물물교환이나 물물교환 경제가 발달했던 시대에는 재성이라는 존재를 단순히 돈으로만 판단하지 마시고요. 내가 관리하는 모든 것이에요. 내가 관리하는 모든 것. 이 재성이라는 거는. 서울시장한테는 서울시가 재성이에요. 봉건시대의 영주한테는 내 성 안에 있는 모든 게 내 재성이에요. 내 땅, 내 노비, 내 곡물, 내 땅에 있는 뭐 동식물 다 내 거. 감히 내 땅을 침범해? 군주들에게는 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 재성이에요. 그 뭐 징, 징, 징기스칸 해가지고 땅 따먹기 제일인자죠. 그 징기스칸은 어떤 사람이에요? 전 세계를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양 몇 마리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정복한 지역이 다 내 재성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이게 전쟁이나 폭력으로 내 것을 확장시켜 나갔어요. 이게 힘센 놈이 다 이겼어. 가끔 중세시대의 유럽을 배경으로 한 영화를 보면은 뭔가 이렇게 재판을 하다가 뭔가 좀 아리까리하면, 아니, 예쁜 말, 좀 헷갈리면 결투를 시킵니다. 결투. 왜? 신이 알아서 그 정의로운 사람을 승리하게 할 것이다라고 이게 신한테 이렇게 확 넘겨버리죠, 이제. 그래가지고 결투를 해. 사실 그게 결투를 하면 그게 신이 개입하는 거예요. <laughs> 싸움 잘하는 사람이 신이에요.
싸움 잘하는 사람이 정이야. 그렇게 되면 결투를 시켜. 이긴 놈이 다 가져. 그, 그래서 중세 유럽에 내가 한번 인상 깊었던 영화가 있는데, 그 영주가 성을 비우고 병사들을 데리고 국왕의 전쟁에 참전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성이 비었죠. 남자들은 다 전쟁터에 나갔고, 그 성주의 부인과 주로 여자들이 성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 이웃 마을에 전쟁터에 나가지 않은 다른 성주가 이 부인을 갖다가 그 부인을 평소에 흠모하고 있다가 남편이 전쟁터에 나간 사이에 그 성에 쳐들어가 가지고는 그 부인을 겁탈을 합니다. 강간을 해. 강간을 해. 그리고 감히 남편한테 말하지 못할 것이다. 왜? 그 당시에는 남편한테 나 강간당했어요 말하면 자기도 죽었거든. 옛날에는. 너도 미쳐났냐 뭐 이랬으니까. 근데 그 용감한 여자가 남편이 다행히 전쟁터에서 살아 돌아왔는데 남편한테 <laughs> 옆집에 사는 당신 친구 아무개가 나를 강간했어요 하니까 이제 열받았지. 그래가지고 쫓아가서 이리 나와라. 근데 그쪽도 군사력이 만만찮고 이쪽 성주도 군사력이 만만찮으니까 왕 앞에 가가지고 재판을 거는데 왕아, 왕이 아유 골치 아파, 아유 골치 아파 하니까 야 니네 둘이 결투해. 신이 관여하실 것이다. 이긴 사람. 그래서 그 영화에서 보면은 주인공이 이겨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주인공이 살아남는데 만약에 그 전쟁에서 주인공이 졌으면 부인도 죽고 남편도 죽어. 왜? 부인은 거짓말한 죄. 거짓말한 죄. 남편은 어, 그쵸. 뭐 신이 버린 사람. 뭐 이런. 옛날에는 땅 따먹기가 주로 폭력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요즘은 경제활동이나 머리쓰기, 다음에 요즘에는 주로 상생적 활동으로 벌어지죠. 이게 문명시대 문화사회로 갈수록 상생이나 협력을 통해서 보통은 돈을 얻고, 이게 카오스의 시대, 야만의 시대로 갈수록 주로 폭력으로 얻습니다. 중세시대도 보면은 무역을 할 때 이렇게 우리 평화롭게 교역을 하자 해가지고 물물교환하자, 교역을 하는가 하면은 총칼을 들이밀고 야 니네 거 다 내 거 해가지고 총칼로 가서 뺏어버리는 경우들 있죠. 대항해 시대는 보통 미개한 국가에 가면은 군대를 들여보내가지고 점령을 해버리고, 좀 문명국이다, 이거 총칼로 쉽게 점령이 안 되겠다 싶으면은 무역하자 뭐 그러죠. 일본 같은 경우는 무역을 통해서 개항을 했고, 중국도 무역을 통해서 개항을 했는데 중간에 아편전쟁 같은 게 일어나죠. 특히 부도덕한 상거래 행위가 일어나는 거를 갖다가 전쟁으로 해결하려는. 그러니까 이 재성이라는 게 옛날에는 주로 폭력적으로 뺏고 뺏기는 형태들이 많았기 때문에 주로 폭력적으로 뺏고 뺏기는 형태에서 신약이 유리해요, 신강이 유리해요? 신강이 유리하죠. 음, 신약은 어떻게 살아야 돼? 신강하고 신강한테 빌붙어서 힘센 사람에게 편승하여. 그래서 신약은 주로 환경을 잘 이용하고 신강은 환경을 내 뜻대로 바꾸려고 그러고, 신약은 환경에 나를 잘 맞추고, 카멜레온은 신약, 카멜레온이 현명하죠. 뭐 이런 느낌이죠. 문명국에서 신약 유리, 야만국에서 신강 유리. 요즘 우리나라는 야만이에요, 문명국이에요?
문명국. 그러면 사주에서 신강 유리하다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신강도 유리하고 신약도 유리하고 다 자기 살아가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보통은 재벌 일 세대나 이 세대는 신강이 많고요. 재벌 삼 세대나 사 세대는 신약이 유리해요. 왜? 재벌 삼 세대, 사 세대가 신강이면 할아버지, 아버지 재산 다 말아먹고 다시 시작하는 상황이 생겨요. 보세요. 뭐 지금 삼성, 지금 삼 세대죠. 지금 삼성, 삼성의 그 사장님 삼 세대잖아. 그럼 신약이잖아, 신약. 그러니까 아버지, 할아버지가 쌓아놓은 그룹을 잘 이어가잖아. 게다가 사회의 변화에 잘 편승하잖아. 야, 반도체 시대가 됐어. 야, 로보트의 시대가 됐어. 야, 자동차 산업에 전기 자동차를 빨리 도입을 해야 돼. 그러니까 잘 편승해 가잖아. 잘 편승해 가죠. 뭐 이런 느낌들. 자, 재성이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자, 좀 얘기를 좀 키워드를 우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 사주에 재성이 상징하는 것들, 작게 생각하면 돈이지만 크게 생각하면은 되게 영역이 확장돼서 넓어집니다. 자, 재성이라는 게 뭔가 정재, 편재 공통으로 보죠. 소유, 지배. 어, 돈 아니에요? 소유와 지배예요. 재성이라는 거는 일종의 소유의 개념이에요. 내 사주에 재성이 들어있으면 소유의 미션이에요. 소유해보는 경험이라는 뜻이에요. 소유라는 건 뭘까? 마치 우리 집 꼬맹이가 내가 이제 결혼을 했는데 아기가 태어났고 아기가 이제 처음에는 부모의 보살핌을 잡고 자라다가 애가 한 네 살, 다섯 살 정도 됐어. 그러니까 슬슬 이제 책임, 자기가 관리할 게 생기죠. 아이한테 여기 있는 너 장난감 요거 네가 관리해. 이거 네 거야. 이거 잊어버리면 이거 너 책임이야. 내 다시 안 사줄 거야. 요 장난감 네가 정리해. 네가 갖고 놀았지? 네가 치워. 좀 더 크면 자, 네 방은 네가 관리해. 야, 네 방 쓰레기통은 좀 네가 버려. 우리 어릴 때는요. 애가 한 여섯 살 정도 되면 새벽에 연탄 네가 갈어라. 너 연탄 안 갈면 우리 다 이렇게 <laughs> 우리 다 이렇게. 어, 경우에는 야, 아버지 여섯 시, 일곱 시에 나가야 되니까 너 아침에 연탄 갈면서 아버지 깨워라. 뭐 이런 식으로 임무 역할을 이렇게 부여하죠. 야, 라면은 네가 끓여라. 그거 네 담당이다. 야, 이거 너 담당. 그게 재성이에요. 이거 너 담당. 화단은 너가 좀 관리해라. 야, 우리 집 강아지는 네가 좀 똥 좀 치워라. 네가 데리고 왔으니까. 이런 것들이 일종의 소유 관리예요. 소유 관리. 내가 소유한 것에서 관리를 해야 돼. 강아지를 산책을 시켜요. 공원에 가서 강아지를 산책시키는데 강아지가 똥을 넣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봉지를 가져가서 똥을 담아갖고 가야지. 아유, 내가 싼 거 아니고 걔가 싼 건데 뭐 이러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왜? 그 강아지는 내 소유니까 내가 관리해야 되니까 그 강아지가 사람 물면 내가 물어줘야 돼. 내 책임이야. 아유, 강아지가 물었지 내가 물었어. 이거 아니야. 걔가, 걔가 물었어도 내 책임이야. 내가 관리를 잘못했으니까. 내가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어. 내가 지금 자동차를 다루고 있죠. 내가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자동차가 교통사고를 내서 사람을 쳤어. 전봇대를 박았어. 전봇대 고쳐줘야 되고 사람 보상해줘야 돼. 왜? 차가 치였지 내가 쳤어요? 아니야. 내가 사람을 다루었으니까. 내가 사람을 다루었으니까. 즉, 내 소유, 내 관리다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소유하고 지배하는 논리. 재성이 많으면 그러면 무슨 논리가 많은 거예요? 소유 지배의 논리가 많은 거죠. 그러면 내 것을 많이 가지려고 하고 내 영역을 많이 확보하려고 하고 다음에 내 영역에 대해서 주권 침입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원래 주권 침입이 두 개의 요소가 관여를 합니다. 십성 요소에서 비견겁재하고 재성이 관여돼 있어요. 비견겁재도 내 영역의 선을 중요시 여깁니다. 내 거, 네 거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제 악한 마음 가지면 네 거가 내 거 됐으면 좋겠다 같은 거고. 내 선이 있고 네 선이 있어. 그러니까 비견겁재 많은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은 상대방 휴대폰 열어보시면 안 되고 상대방 저기 함부로 서랍 뒤지면 안 됩니다. 상대방 편지 함부로 열어보시면 안 되고. 왜? 그건 그 사람의 영역이잖아. 그 사람 거잖아. 그 사람이 관리하고 있는 거잖아. 뭐 그 사람의 개인 소지품 막 마음에 안 든다고 갖다 버리시면 안 돼요. 왜? 그건 그 사람 거잖아. 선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보통은 비견겁재가 많으면 내 선도 지키기 때문에 남의 선도 지켜줍니다. 오히려. 근데 이 내 거, 네 거, 내 영역 요거를 관여하는 게 비견겁재 플러스 재성이에요. 그럼 비견겁재도 강하고 재성도 강하면 네 거, 내 거에 대한 개념이 강한 거예요. 야, 네가 네가 관리해 그거는. 내 건 내가 관리할게. 그래서 내 거 손대지 마. 내 건 내가 알아서 할 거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에 관여된 재성이 있다라는 거는 내 관리 구역이 있다는 뜻이죠. 그게 내 방일 수도 있고 내 골방일 수도 있고 어릴 때는 아늑한 장롱 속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허클베리 핀이 산속에 만든 오두막이나 나무 위에 만든 조그만 집일 수도 있죠. 집에서는 하도 간섭을 많이 받으니까 자기만의 숲속에 가가지고 그곳에 나무 위에다가 조그만 통나무 집을 갖다 지은 다음에 그곳에 들어가서 이곳은 나의 왕국, 이, 지금부터 이곳의 왕은 나다 해가지고 어, 개미들 내 말 들어라, 어, 벌레들 내 말 들어라, 여기 있는 과일은 내 거다. 근데 누가 와서 내 방을 뒤집어 놓으면 누가 내 영역을 건드렸어 라는 거와 같은 거예요. 자, 재성이라는 거 역시도 내 관할 영역이에요. 그래서 사주에 일주나 시주의 재성을 가지고 있으면 개인 영역 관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일주나 시주는 개인적 영역, 년주나 월주는 사회적 영역이죠. 사회적 영역에 내 관리구역이 있다는 뜻이고 일주나 시주가 있으면 특히 가장 눈에 안 띄면서 나만의 공간은 시지. 그래서 시지의 정재나 시지의 편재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자기만의 개인적 공간이 필요해요. 자기 방이 필요해요. 보통의 경우는. 자기 방. 공동생활 너무 시키면 곤란해요. 공동생활 하더라도 남의 손이 안 타는 나만의 서랍장이라도 하나 있어야 돼. 나만의 서랍장이라도. 이건 내 구역이야. 내가 알아서 관리할 거야. 내 영역이야. 건들지 마. 이런 형태들이 있을 수 있다 같은 거예요. 자, 소유 지배의 논리고요. 다음에 돈.
내가 다루는 것, 돈 하고도 연관이 됩니다. 보통 다루는 게 많은 사람들이 부자잖아. 다루는 게 많은 사람들이 금전이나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원래 내가 소유하고 다루는 것인데, 옛날로 치면은 뭐 망아지, 뭐 말, 소, 달구지, 뭐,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